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백만 명 조회수를 위하여 화이팅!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황마화분 사용법. 자, 첫 번째로 제가 오늘은 황마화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늘어나는, 늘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밑에가 이렇게 된다고 당황하실 거 없습니다. 이렇게 될 때는 물을 약간 주시면 됩니다. 물을 주시는데 원하는 형태로 만들고 싶으면은 이게 많이 늘어난다 싶으면은 밑에를 물을 아예 주세요. 이렇게 살짝 저면을 하셔도 이렇게 물을 아예, 우리가 옷이 형태가 망가지면은 세탁을 하면은 원상복귀가 되죠. 그대로 빳빳해진답니다. 그렇듯이 이것도 이렇게 살짝 저면을 하고 그냥 물 주실 때 주시면 돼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는데 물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나중에 물 하초에 물 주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물이 빠지면은 굳으면은 이 형태 그대로 아마 엄청 딱딱하게 굳을 거예요. 잠깐만요. 자, 그러면은 이거 방금 물 우리가 물 닿았죠? 물 닿았으면 이렇게 그대로 형태가 아마 쪽 시간이 지나면은 물이 완전히 흡수하면은 완전히 빳빳해지고 원하는 형태대로 이렇게 원하는 디자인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냐면은 제가 이벤트를 했는데 어, 사용하시는 분이 사용법이 조금 서투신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띄웁니다. 앞으로 아마 이 화분을 사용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각이 졌는데 위에는 각이 사실은 없습니다. 근데 이 바닥면은 각이 정확하게 젖어 있어서 안정감을 줄 수 있게끔 각이 젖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끼울 때 이렇게 화분을 끼울 때 각을 잘 맞춰야 됩니다. 모서리에. 모서리에 정확하게 각을 맞추면은 이렇게 형태가 나온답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이게 화분, 이 황마는 화분처럼, 어, 토분처럼 습도를 빨아들인답니다. 그래서 공중 습도가 있는, 있으면은 자연적으로 굳이 물을 안 줘도 이렇게 빳빳합니다. 이거 엄청 화분으로서 이렇게 빳빳합니다. 빳빳하고 그리고 형태도 그대로 잡힙니다. 엄청 딱딱합니다. 아까 이거는 물을 많이 안 주, 안 주고 형태가 늘어지는 이렇게 어, 니트의 자연스러움을 살리기 위해서 이건 제가 의도적으로 밑에를 풍성하게 했는데 물을 약간 주시면은 그 형태 원하는 바닥에다 그대로 놓으면 자연스럽게 원하는 형태가 나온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가기 전대로 놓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거 엄청 딱딱합니다. 이거 뭐 내리, 내려오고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아마 처음에 사셔가지고 사용 안 하실 때는 워낙 건조하기 때문에 아마 형태가 우리 옷처럼 허널, 허널허널 오래 물을, 물기가 없으면은 허널허널 할 수도 있는데 물이 닿았고 사용하고 그리고 뭐 삐끼지 않으면 그, 저 상태 원상 이 상태로 그대로 물을 주셔도 저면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상면으로 물을 주셔도 되고 그대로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고 원하는 디자인을 이게 아 조금 꼬부라졌다 그러면은 여기에다 물을 살짝 요렇게 주셔가지고 요렇게 피면은 아마 이렇게 바로 다림질 한 것처럼 그대로 펴진답니다. 그리고 이게 그러면 꼬부라지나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세월이 흐르고 물 줄 때가 되면은 약간의 또 힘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은 이게 실이 워낙 두껍기 때문에 우리 옷, 어, 코트는 두꺼워서 형체가 많이 변하지 않지만 여름은 얇은 옷은 형체가 쉽게 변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이 화분도 화분으로 만들기 위해서 두꺼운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형태가 그렇게 변하진 않습니다. 변하지 않으니까 그런 염려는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한 일 년, 이 년 사용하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이쪽으로 돌리면은 <clears throat> 음, 이 나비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나비가 이렇게 오그라들었죠? 이것도 피고 싶으면은 이렇게 물을 준답니다. 물을 주고 형태를 쫙 피면은 원하는 디자인으로 원하는 나비를 활짝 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그대로 굳습니다. 물이 그리고 형태가 쭈글쭈글한 형태가 펴진답니다. 이렇게 됐으니까 음, 너무 흐느적거린다고 생각되면은 약간의 스프레이, 스프레이를 약간 공중습도로 스프레이를 약간 하시면은 아마 이렇게 아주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는답니다. 그리고 뭐, 어, 나중에 이게 천이기 때문에, 실이기 때문에 오염이 되면은 세탁하시면 됩니다. 뭐 수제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망가질 일은 없답니다. 그리고 <coughs> 또 하나는 이게 세탁하고는 말려 가지고는 끼워야지 젖은 상태로 끼우려면은 아마 이게 수축이 돼서 잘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말르고 나면 다시 말르면 마르고 난 뒤에 끼우면은 짱짱하게 다시 끼워진답니다. 딱 맞춰서 이 화분에 딱 맞춤으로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음, 이거를 물을 주실 때 박 삐껴 가지고 물 주고 끼우려고 하면은 안 들어간답니다. 그러면은 말려 가지고 끼우고 다시 약간의 스프레이 하면 원하는 형태를 원할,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 집 화초도 아직 초록초록하죠? 비가 계속 와가지고 뭐 크게 변한 건 없네요. 변한 건 없는데 뭐 건강은 무탈한 것 같죠? 무탈합니다. 잘 지내고 있답니다. 최대한 예쁜 모습으로 찍기 위해서 제가 햇빛을 많이 끌어다 당긴답니다. 어떻게 해요? 비밀이에요. 자, 이거 이 화분에 금방 물을 주었지만 이렇게 아까는 흐느적 흐느적 하는데 지금은 딱딱한답니다. 이게 조금 더 이 원하는 형태로 원하는 장소에 그대로 내비두면은 이렇게 그대로 이 상태로 딱딱하게 굳는답니다. 그러니까 아마 오늘 숭이, 숭이정원님께서 아마 제 화분을 지금 식재를 하셨는데 아마 그게 원상으로 복귀하셔가지고 물을 약간 주셔가지고 하면은 더 예쁘게 화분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